483번 두 집합 xy에 대하여 함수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f의 치역을 구하시오. 자, 1번 볼게요. 1번부터 먼저 확인해 주면 이게 집합이 있죠. X 집합이 있습니다. X 집합이요. 마이너스 1, 0, 1, Y 집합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. 자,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로 가겠죠? 2로 가겠고요. 여기다 0 집어넣으면요, 1로 가겠죠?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정의역 1, 1이라는 애는 0, 0에다 쏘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어요. 이제 치역이, 그러니까 치역이 뭐냐면 과녁으로 들어간 0, 1, 2가 되는 거예요. 자, 2번. 자, 그래서 f 마이너스 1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돼서 마이너스 1. F 이번엔 0을 해주면 요 0, 0 집어넣으니까 1이 되겠죠. F1, 1은 1, 1, 1이니까 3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치역은 마이너스 1, 1, 3이 되겠고요. 자, 3번 F 마이너스 1을 해볼게요. 절대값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이니까 1 빼기 1, 0이 되겠죠. F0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절대값 0 빼기 1이니까 0 빼기 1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. F1이면 절대값 1 빼기 1이 돼서 0이 돼서 치역이 이건 겹치니까요. 한 번만 쓰겠습니다. 0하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